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. 영작노트 백구십칠. Dinner와 diner. 만찬 또는 저녁 식사는 dinner로 쓸 수 있습니다. Diner는 식사하는 사람, 또는 주로 도로변의 간이식당을 말합니다. 물론 일부 diner는 간이식당의 규모를 넘어 아주 근사한 곳도 있습니다. 만찬, 저녁 식사.
Dinner.
간이식당.
Diner.
나는 그녀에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약속했습니다.
I promised her a delicious dinner.
많은 어른들은 아이들이 잠든 후에 저녁 식사를 합니다.
Many grown-ups have dinner after the children are asleep.
당신은 내가 그 간이식당에서 직장을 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?
Do you think I can get a job at the diner?
그 간이식당은 열 시에 닫습니다.
The diner closes at ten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